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38페이지에 있습니다. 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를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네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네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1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연초에 사람들은 여러 계획을 세우죠. 그리고 연말에 그 계획에 대해 결산을 합니다. 여러분, 연초에 어떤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아마 많은 우리 여성 동지들은 평생의 숙제인 다이어트를 계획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결국 요요와 제자리 걸음이라는 결산을 맺었을 것 같은데요. 아니신가요?
우리 남성 동지들도 운동이나 재테크 플랜 같은 계획을 세웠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신앙인이라면 매번 하는 성경 1독, 저희 가정도 특히 12월 한 달 동안 아내는 1독, 저는 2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추수감사 오행시에서도 한 청년이 말했듯이 아마 레위기에서 멈춘 분들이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것들을 계획한 가운데 결산을 해보면 여러분 어떠신가요? 한 해를 돌아보면서 삶을 한번 결산해보는 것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더 그렇죠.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성도로서 나는 한 해를 어떻게 살았는가, 그분의 뜻을 얼마나 헤아리고 헤아리기 위해 얼마나 노력을 했는가, 결산하는 것 정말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결산하는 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날은 도적같이 올 것입니다. 설교 시작부터 결산 이야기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이유는 바로 오늘 말씀이 이 결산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달란트 비유죠. 한 주인이 종들에게 큰 돈을 맡기고 타국에 갑니다. 그리고 오랜 후에 돌아오죠. 돌아와서 맡겼던 것에 대해 결산하는 내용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본문은 마태복음 25장 전체가 그렇듯이 마지막 때를 사는 성도가 주의 오심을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야 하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이 달란트 비유를 볼 때 우리 마음에 한 가지 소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 소망은 무엇입니까? 바로 남기는 자가 되고 싶다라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남기는 자가 될 수 있을까? 애석하게도 본문은 그 방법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2달란트와 5달란트를 남긴 자들이 어떻게 남겼는지 가르쳐주지 않죠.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모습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남길 수 없는 자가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유심히 살펴보다 보면 남기는 것이나 남기지 못한 것이 본문의 핵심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남기거나 남기지 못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정말 하고 싶으셨던 말씀은 무엇일까요? 앞서 말했듯이 달란트 비유의 핵심은 남기는 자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달란트를 은사로 해석해서 그 은사를 잘 활용하라는 메시지도 아니죠. 그럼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고 싶은 것일까요?
저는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상징하는 주인은 과연 어떤 분인가? 둘째로, 주인은 왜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겼는가? 셋째로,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럼 먼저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주인은 어떤 분이신가? 24절과 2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지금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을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 종은 주인을 악독 고용주 혹은 굉장히 매정한 사람으로 생각하죠. 주인을 심지 않고 거두며 씨 뿌리지 않고 추수하려는 사람으로 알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25절 앞에 나오는 두려움 때문이죠. 이 종은 주인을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대 주인에 대한 통상적인 관념 때문일까, 아니면 이전에 경험했던 다른 주인에 대한 상처 때문일까, 그 부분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종은 주인을 엄한 사람으로 오해하고 있죠. 종은 두려움 때문에 주인에 대한 왜곡된 인상을 창조한 것입니다. 그럼 진짜 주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는 직관적으로 주인이 엄청난 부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12월 8일자 금 시세를 보니까 금 한 달란트가 23억 8천만 원이더라고요. 당시 시세로는 59억 5천만 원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주인은 돈 현금 200억, 당시 시세로는 476억을 현금으로 종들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엄청난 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 주인이 종들에게 돈을 맡겼다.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본문에서 종이라고 번역한 단어는 사실 종이 아니라 노예라고 번역해야 맞습니다. 당대 가장 하급 노예를 지칭하는 단어였는데, 종과 노예의 차이를 아십니까? 종은 사유재산을 가질 수 있고 자기가 섬길 주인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노예는 사유재산도 섬길 주인도 선택할 수가 없어요. 노예는 주인의 물건이었고 주인이 마음대로 죽인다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 노예들 중에서도 가장 하급 노예를 지칭하는 둘로스라는 단어가 오늘 성경 말씀의 종이라고 번역한 단어인데요. 그런 노예에게 이러한 돈을 맡겼다. 이것은 주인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줄까요? 주인은 노예를 노예로 대하지 않는 사람이죠.
주인은 비천한 신분의 노예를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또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21절과 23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21절과 23절은 똑같은 구절인데요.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23절도 동일하죠. 주인은 종들이 얼마를 남겼는가에 큰 가치를 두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2달란트 남긴 자에게나 5달란트 남긴 자에게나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 칭찬을 하죠. 더 남겼다고 더 칭찬하고 덜 남겼다고 덜 칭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일에 대해서 주인은 적은 일에 충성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이 적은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주인은 얼마를 남겼는가에 대해 관심이 없는 분인 것이죠. 주인은 엄청난 부자이고 그 부를 노예들에게 맡길 만큼 노예를 신뢰하는 넉넉한 인품의 사람이죠. 게다가 그 노예들이 얼마를 남겼는지에 관심이 없는, 세상에 존재할 수 없는 완벽한 주인님이십니다. 두 번째, 그러면 주인이 왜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겼을까요? 주인은 자기 종들로 하여금 재산을 불리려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앞서 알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것이 목표였다면 그렇게 큰 금액을 위험 부담을 안으면서까지 노예에게 돈을 맡기지 않았을 것이겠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말씀 드려 죄송해요. 어떤 미친 주인이 이윤을 남기려고 노예한테 수백억을 맡기는 위험을 감수하겠습니까? 그렇다면 주인은 왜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겼을까요? 주인은 자신의 소유를 가지고 종들이 장사하면서 그 주인의 마음을 알기 원했습니다. 주인은 지금 자기의 동역자로서 노예들을 초청한 것이죠. 주인은 종들 중에서 자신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자가 있다라는 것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도 자신의 소유를 맡기죠. 주인은 종들에게 맡긴 일을 통해서 주인에 대해 혹은 주인의 마음에 대해 뭔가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주인과 같은 마음을 품고 주인이 신뢰하며 맡겨준 그 재화로 어떤 일에 도전하고 그 사역을 감당하면서 주인과 함께 동역하기를 바랐던 것이죠. 이것이 주인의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라면 굳이 그 큰 돈을 왜 노예들에게 맡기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비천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꺼이 맡기셨어요. 세상의 주인 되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주인이 신뢰하며 맡긴 주인의 그 소유로 우리가 마음껏 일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라고, 그 주님과 함께 동역하라고 우리에게 이 세상을 맡기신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서 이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이 주인의 마음을 헤아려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주인의 즐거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까 말했다시피 주인의 즐거움은 많이 남겨먹는 것이 아니죠. 주인은 종들이 맡긴 것들을 다 까먹는다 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만큼 부자입니다. 그렇다면 주인의 즐거움은 무엇일까요? 주인에 대한 충성과 신뢰와 사랑이죠. 주인이 비천한 노예 신분인 자신에게 이 큰 것을 맡겼다라는 것을 믿고 그 신뢰를 사랑과 충성으로 순종하며 보답하는 것. 얼마를 남기는지에 관심이 없이 그것을 우리에게 맡기셨기에 가만히 게으르게 내버려두지 않고 주인의 마음을 생각하며 그의 동역자가 되는 것이 주인의 즐거움인 것입니다. 주인의 관심은 자기 종들이 자기의 동역자가 되어서 주인의 마음을 품고 그것으로 주인과 하나 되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것이 주인의 즐거움인 것입니다. 결산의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뭐 하다 왔냐 물으실 거예요. 그렇게 물으시면 여러분들은 어떤 대답을 준비하시겠습니까? 주님, 제가 이만큼 벌었고요, 이만큼 헌금했고요, 이런 일들을 이만큼 제가 했어요. 대부분 아마 자기 행위에 초점을 맞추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어요. 주님, 저는 주님과 함께해서 행복했어요. 주님과 함께해서 그 아픔, 그 고난도 잘 지나왔어요. 주님 맡겨주신 거 감당하면서 하나님 마음 생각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제가 16개월 된 딸을 보면서 언제 가장 기쁠까요? 제 딸은 힘이 센데 겁이 많아요. 그래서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안절부절 막 다리를 후들후들 떨어요. 그런데 그런 녀석이 자기 키보다 높은 식탁 위에 올라가서 1초에, 아니 일말의 망설임이 없이 다이빙을 할 때가 있어요. 언젠 줄 아십니까? 제가 앞에 있을 때예요. 제가 앞에 있으면 아빠 이러면서 다이빙을 해요, 저에게. 이때 너무 예뻐요. 정말 너무 예뻐요. 이 녀석이 아빠를 얼마나 신뢰하면 이렇게 높은 데서 일말의 망설임 없이 자기 몸을 내던질까. 여러분, 이 생각만 하잖아요. 그러면 내 모든 것을 내줘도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 하나님 마음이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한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인이 비천한 나를 신뢰한다는 사실 때문에 주님과 사랑 안에 머물면서 그 사랑과 신뢰와 순종의 선순환을 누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결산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은 그 결산의 때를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주인은 어떤 분이신가? 주인은 왜 이 시간과 사람과 재화를 내게 맡기셨을까? 우리는 살면서 어떻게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을까? 여러분, 알아야 돼요. 생각해야 합니다. 저 여러분에게 이 땅을 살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있다면 내가 원하는 것을 더 많이 얻고 더 많이 남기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주님이 어떤 분인가 더 많이 알아가는 것이죠. 그분의 뜻을 헤아리는 것이죠. 무한한 부자이신 그분이 나를 무한히 사랑하신다라는 사실 앞에 그분과 동행을 누리고 기뻐하는 것이 우리 인생 최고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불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예수를 믿기 시작해요. 복받고 싶어서 주님 믿기 시작해요. 좀 더 잘되고 좀 더 벌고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나은 자리에 가고 좀 더 건강하고 싶어서 그러한 욕망으로 우리는 예수를 찾습니다. 그래서 그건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해요. 그 시작이 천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분을 알아가는 기쁨, 그분이 주신 것을 참되게 누리는 행복, 그분이 무엇을 즐거워하시는지, 그분의 즐거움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즐거움에 참여하는 은혜. 여러분, 그건 모른다면 저 여러분들은 너무 앙상한 자리에서 초라한 종교인으로 슬피 울다 머물다 가는 것이죠. 한 해를 결산하는 테이블 앞에서 여러분들은 한 해를 어떻게 결산하시겠습니까? 2020년도 한 해를 돌아보고 2021년의 결산은 21절 23절의 말씀처럼 충성된 종으로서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라는 칭찬으로 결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